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부인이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습니다. 오늘 법조계에 따르면 김 전 차관의 부인은 지난 이십육일 안 의원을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처벌해달라며 서울 남부지검에 고소장을 냈는데요. 안 의원은 앞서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 전 차관의 부인이 최순실 씨와 아는 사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. 김 전 차관의 부인은 허위 사실이라며 명예훼손 피해를 봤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. 앞서 김 전 차관의 부인은 최순실과 자신이 모 대학 최고 경영자 과정에서 알게 됐고, 김 전 차관 임명에 영향력을 끼쳤다는 의혹을 제기한 박관천 전 경정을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한 바 있습니다. 안 의원은 이달 삼 일 이 고소 사건을 다룬 기사를 에스엔에스에 링크하며 악인이 의인을 고소를 해? 최소한 부끄러운 줄은 알아야 한다. 꼬리가 발버둥치는 걸 보니 몸통이 드러나는 순간이 점점 다가오는 듯하다 라고 글을 썼는데요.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. 부창부수, 피해자 회유, 협박까지 하셨다더니 부끄러운 줄 모르는 듯 최순실과 아는 사이라는 게 명예훼손거리가 되는 거구나. 남편의 성폭행 눈 감아주고 남편의 권력은 누리려는 건가? 김학의 빵 가면 김학의도 모른다 해라. 한편 김 전 차관의 부인은 이달 초 기자들에게 보낸 입장문에서 최순실이라는 사람을 본 적조차 없고 전혀 알지도 못한다고 밝혔는데요. 구치소에 수감 중인 최순실 역시 진술서를 통해 최고 경영자 과정을 한 적도 없고 부인을 만난 적도 없다며 완전히 조작된 가짜뉴스라고 전했습니다.